지금부터 중국어 따라하기 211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이 8월 30일입니다. 주제 내용은 雪巴市场. 이 雪巴는 이 장족들의 그 음을 따가지고 이제 雪巴市场이라고 부르는데, 한마디로 그래요. 중국 서북쪽 칭하이성에 그게 이제 여름철에 이제 이게 동중화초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죠. 그 지방 사람들은 그게 큰 행사예요. 그냥 그 1년 내내 나오는 게 아니고 여름철에 한철 그냥 캐가지고 그거를 팔아가지고 1년 먹고 산다고 하는데, 온 가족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그걸 캐요. 근데 들어보니까 그건 아무나 캐는 게 아니고 그 지방 사람들만, 다른 사람들은 못 들어오게 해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에서는 이제 그걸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 지방 사람들만 캐더라고. 캐가지고 팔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 동중화초를 캐가지고 그걸 이제 시장에 갔다가 파는데, 동중화초 시장이 있어요. 그 해발 3,000m나 되는 높은데 그곳에 시가 하나인데, 꼴못이라고, 컬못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 시장에 이제 가게 됐어요. <clears throat> 가가지고 이제 동중화초 들어갔다가 이렇게 길거리 펴놓고 이렇게 거래하고 흥정하는 걸 봤는데, 굉장히 아주 귀한 물건처럼, 귀한 물건이야. 아주 저희들은 그게 아주 생업이니까 그게 펴놓고 몇 개 안 되더라도 굉장히 그렇게 팔더라고. 동중화초 우리 얘기 많이 들었잖아. 굉장히. 그런 나무 뿌리 같이 지렁이처럼 이렇게 생겼어. 지렁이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보면 또 큰 지렁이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그게 금액이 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서로 저 옷소매다가 손을 딱 집어넣고 남들은 절대 몰라요. 그 얼마에 얼마에 흥정하는 걸 몰라요. 그냥 저희 둘이만 알아요. 사게하고 판매하는 사람은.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싫어져. 이렇게 뭐 서로 이렇게 이 손을 찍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해서 막 됐었으면 이렇게 고개 끄덕거리고 아예 안 된다고 하면 이렇게 똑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点头, 摇头 이러면서 이걸로 이제 흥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집어넣고 이렇게 하나 누르고 둘 누르고 뭐 이렇게 하겠죠 뭐. 근데 재밌더라고. 아주 막 이렇게 하고 웃기도 하고, 아예 아주 뭐 얼굴 찌푸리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구경을 가지고 이제 구경을 한 거예요. 예. 첫 문장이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Dàshī, nǐ kàn. 대사님, 아, 저기 보세요. 남아성이 같이 갔으니까. 남아성들은 장족이니까. 대사님, 저기 좀 보세요. 장. 他们 아, xiàng dà qiūyǐn yíyàng de gēn bǎi. 그러니까 大蚯蚓은 이거 지렁이 말하는 거예요. 지렁이, 大蚯蚓. 이 큰 지렁이, 큰 지렁이 一样, 그 똑같은 그런 그 나무 뿌리잖아요. 이렇게 다 根白, 그 나무 뿌리. 그러니까 지렁이 같이 큰 지렁이 같은 나무 뿌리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그 바닥에다 이렇게 천 하나 터놓고 펴놓고 이렇게 在地上 이렇게 바닥에 놔놓고 이렇게 바닥에 놔놓고 讨价还价, 讨价还价는 이거 흥정하다는 얘기예요. 이 니자 성어 이거는 그냥 흥정하다는 얘기예요. 讨价还价. 흥정하고 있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뭐 대단하지도 않는 그런 거 가지고 서로 그냥 뭐 보물처럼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러면 될 텐데. 그 이제 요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합니다. Dàshī, nǐ kàn, 他们把像大蚯蚓一样的根摆在地上讨价还价。 아우, 스님, 대사님, 보세요. 아, 저 사람들 저 큰 지렁이 나무 토막 같은 걸 갖다 놓고 길에다 놓고 흥정하고 있네요. 자, 다시 천천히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Dàshī, nǐ kàn, tāmen bǎ xiàng dà qiūyǐn yíyàng de gēn bǎi zài dìshang tǎojià huánjià. 대사님, 저거 보세요. 저 사람들 저 큰 지렁이 나무 토막 같은 걸 갖다 놓고 서로 흥정하고 있네요. 대사가 이제 야발승이 이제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朋友，这里就是雪巴市场. 아, 친구, 이것이 바로, 여기가 바로 쉐바 시장, 동중하초 시장이야. 동중하초 쉐바 시장이라고 하는데, 那是冬虫夏草. 그러니까 저것을 동중하초라고 하는 거야. 나무 토막, 지렁이같이 생긴 나무 토막을 가지고 저걸 동중하초라는 거야. 现在夏天, 지금이 夏天, 여름철이기 때문에 买卖很多, 买卖 상행이, 물건 사고 파는 것이 아주 많아요. 여름철이니까 아주 지금 제철이니까 굉장히 많이 해요. 이 얘기하는.
자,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해서 朋友，这里就是雪巴市场，那是冬虫夏草，现在夏天买卖很多。 친구, 저것은 여기가 바로 저 시바 시장이야. 저것은 동중하초인데 지금 여름철이 한창 여름철이 돼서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걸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朋友，这里就是雪巴市场，那是冬虫夏草，现在夏天买卖很多。 아, 친구, 여기가 바로 시바 시장인데 저것이 바로 동중하초야. 지금 여름철이 돼서 거리가 굉장히 많아. 아, 大师. 그래서 내가 이제 대사님, 你看, 저게. 아, 那两个人, 나 저쪽에 두 사람이 把手, 손을 가지고 把手, 伸进 집어넣다. 伸进 어디요? 袖子里, 옷소매, 상대방 옷소매 집어넣다 이거예요. 집어넣고 서로 서로 집어넣고 点头, 이거 摇头라는 거예요. 摇头. 그러니까 고개를 끄덕이거나 아니면 가로젓거나 그러는데 아우 真有意思라 정말 재미있네. 보기가 정말 재미있네. 아, 재미있어요. 뭐 이게 됐다 그러면 웃기도 하고 또 좀 마음에 안 맞아 찡그리고 이러더라고. 찡그리고 됐다 그러고 그러면서 그냥 얼굴 표정만 그러고 말은 안 하고.
그러니까 손을 집어넣고 손가락으로 흥정하는 거예요, 저희가. 서로. 코미디 하는 거지. 재미있어요. 아, 정말 재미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정리해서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Dàshī, nǐ kàn, nà liǎng gè rén bǎ shǒu shēn jìn xiùzi lǐ, diǎntóu yáotóu, zhēn yǒu yìsi. 아유, 대사님, 저 두 사람 지금 저 손을 갖다가 옷소매에다 집어넣고 고개를 끄덕이고 아니면 또 흔들고 막 그러네. 정말 재미있네. 자, 천천히 다시 합니다. 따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Dàshī, nǐ kàn, liǎng gè rén bǎ shǒu shēn jìn xiùzi lǐ, diǎntóu yáotóu, zhēn yǒu yìsi. 대사님, 저 보세요. 두 사람이 지금 손을 옷소매에다 집어넣고 고개를 끄덕이고 아니면 가로젓고, 아, 정말 재미있네요. 이야. 그러니까 자, 그 대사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朋友，那就是他们说的塔桑 아, 이거 치고 저것이 그들이 말하는 저 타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타상. 이거 그 흥정하는 그걸 갖다가 이제 그렇게 흥정하는 거를 티베트 사람들이 이제 그쪽 사람들이 이제 타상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타상. 그러니까 비밀로 저 비밀 그 흥정하는 거를 갖다가 타상이라고 한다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타상이라고 그래. 그 一种特别的习俗， 저건 아주 특별한 전래 내려오는 그 습관, 풍습이야. 一种特别的习俗. 그러니까 저렇게 비밀로 옷소매 넣고 흥정하는 걸 갖다가 타상이라고 부르고, 그거는 이쪽 사람들의 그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비밀 흥정이라는 거야. 일종의 습관이야. 다시 한번 합니다. 朋友，那就是他们说的塔桑，一种特别的习俗. 아, 저것이 그들이 말하는 타상이라고 해. 일종의 특별한 그 특이한 풍습이야. 자, 다시 한번 합니다. 朋友，那就是他们说的塔桑，一种特别的习俗. 친구, 저것이 그들이 말하는 타상이라고 해. 일종의 특별한 습관, 풍습이야. 자, 이걸 네 문장을 하나하나 이렇게 다시 한번 해요. 자, 조금 빠르게 할게요. Dàshī, nǐ kàn, tāmen bǎ xiàng dà qiūyǐn yíyàng de gēn bǎi zài dìshang tǎojià huánjià. 아유, 대사님, 보세요. 저들이 지금 큰 지렁이 나무 토막을 가지고 흥정하고 있네요. 바닥에 깔고. 朋友，这里就是雪巴市场，那是冬虫夏草。
xiànzài xiàtiān mǎimài hěn duō. 친구, 여기가 바로 시바 시장이라고 하는데 저것은 동중하초야. 지금 여름철이라 거래가 굉장히 많아요. Dàshī, nǐ kàn nà liǎng gè rén, bǎ shǒu shēn jìn xiùzi lǐ, diǎntóu yáotóu, zhēn yǒu yìsi. 대사님, 보세요. 저 다 두 사람이 지금 손을 옷소매에다가 집어넣고 서로 그 다음에 고개를 끄덕이고 고개를 흔들고 그러네요. 정말 재미있네요. 朋友，那就是他们说的塔桑，一种特别的习俗。 친구, 저것이 그들이 말하는 타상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특별한 풍습이야. 자, 이걸 네 문장을 전부 다 한꺼번에 이제 조금 빠르게 합니다. Dàshī, nǐ kàn, tāmen bǎ xiàng dà qiūyǐn yíyàng de gēn bǎi zài dìshang tǎojià huánjià. 朋友，这里就是雪巴市场，那是冬虫夏草，现在夏天买卖很多。 Dàshī, nǐ kàn nà liǎng gè rén, bǎ shǒu shēn jìn xiùzi lǐ, diǎntóu yáotóu, zhēn yǒu yìsi.
朋友，那就是他们说的“塔桑”，一种特别的习俗。